이거 우리 키워드만 볼 거야.
네,
키워드만 볼 거고, 이거 이 류마티스 관절염이 RA고 뼈 관절염 OA잖아. 얘네 두 개가 엄청 중요해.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던데.
어, 얘네가 제일 많이 나와. 그 얘네는 어, 그냥 키워드 몇 개만 알면 풀 수 있어. 엄청 쉬워. 통풍, 혈우병, 건선성은.
통풍 키워드가 뭐였지?
RA랑 음, 통풍,
요산인가?
어, 요산 이런 거 이따 볼 건데 요산 이런 거고 혈우병성은 뭐 피가 계속 흘러.
음. 아,
어, 건선성은 그냥 피부 얘기가 나와 자꾸.
피부가 뭐 건조하다.
어, 피부가 어쩌고 저쩌고 막 나와.
어,
그러면 그냥 건선성 고르면 돼. 그럼 볼게.
음,
류마티스 관절염, 얘 RA라고 많이 부르지 줄여서.
그치.
그 정의 보면은 얘는 인체 여러 관절을 침범하는 전신성 다관절염이야. 그 다음에 대표적인 자가면역성 질환이고,
잠깐만요. 질환.
어, 자가면역. 그다음에 발생빈도 뭐 여자, 그리고 뭐 뭐라 돼 있는데 그냥 모든 연령 알면 돼. 전신성 다관절염, 자가 면역성 질환, 뭐 모든 연령 이 정도 알면 되고 또 문제를 좀 풀어봤는데 이게 원인을 물어보는 문제는 못 본 것 같아. 없었어.
주로 증상이나 약간
음, 증상이나 그러니까 뒤에 문제가 있는데 뭐 증상, 진행 순서 아니면은 뭐 변형 뭐 이런 거 많이 물어보나 봐. 중재 방법 이런 거.
OA랑 비교해서는 잘 안 나오나? 네, 아, 그렇게 비교해서.
아, 그거 많이 나오지. 거의 다 그렇게 나와. 어, 비교. 그래서 먼저 증상에서 볼 거는 RA 발생 진행 순서, 윤활막 비후, 윤활막 비후가 먼저 나타난 거는 이거 무조건 알아야 돼. 윤활막 비후.
그게 키워드잖아.
어, 이거 키워드야, 맞아. 그리고 판누스 형성, 관절 연골 파괴, 뼈성 강직. 그래서 윤활막이 뭐냐면은 윤활막이 요거야. 그리고 관절 이루는데 옆에 요거 윤활막 이 안쪽에 있는 애.
음, 음. 저게 커진다는 건가? 비후?
어, 어, 뭐 염증으로 인해서 커지는 거야. 얘가 원래 여기 윤활액 형성해주는 그런 애인데 얘가 얘 병변이 나타나고 그러고 난 다음에 판누스 형성이 돼. 이렇게 염증성 윤활 대치 어 판누스 음 형성이 나고 그 다음에 관절 연골이 이제 파괴되는 거야.
노란색? 아, 음.
관절 연골 파괴되고 그 다음에 뼈성 강직.
뼈성 강직?
어, 뼈성 강직. 여기 보면은 발병 초기 윤활막의 급성 염증이 나타나고 윤활막의 염증이 관절 주머니와 인대 힘줄로 퍼져 판누스가 형성돼. 아까 노란 거.
음,
점차 진행돼서 관절 연골이 파괴되고 관절 간격이 좁아짐과 관절 주머니와 인대 장력이 소실돼 결국 염증이 뼈까지 침범해서 뼈성 강직이 유발돼. 그렇게 되면 관절 기능이 완전히 소실되는 거야.
왜, 왜, 왜?
무서워서.
아, 나 봤어?
음. 그리고 얘는 전신 증상이 나타나. RA는. 그다음에 관절 증상은 작은 관절의 대칭적 그런 아침, 그다음에 호전과 악화, 재발이 빈번하게 반복한다. 알면 되고 변형은 각 관절마다 변형이 다 나타나거든.
음,
각 관절마다 변형이 나타나는데 얘는 한 번씩 다 읽어보긴 해야 되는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좀 뭐 굽히는 동작 이런 동작을 좀 많이 써.
음.
그래서 변형이 다 그런 식으로 나타나. 어깨 관절의 위팔 모음 및 안쪽 돌림, 팔굽 관절 굽힘, 아래팔의 엎침, 손목 관절 굽힘과 자쪽 치우침, 손가락 관절 백조목 변형, 자쪽 구목 변형, 손허리 손가락 관절도 굽힘, 자쪽 치우침 뭐 이렇게 엄지 지변형 한 번씩 쭉 보면 되고 그냥 검사 및 평가는 혈액 검사, 그래서 혈액 검사 보면 돼.
혈액 검사.
백혈구 및 혈소판, 뭐 적혈구 침강 속도, 면역 글로불린 C 반응성 단백질 다 그냥 증가된다고 보면 돼.
OA는 그냥 저런 거 없고.
어, 오후에는 혈액 검사에서 이런 증가가 안 나타나.
하나도?
어, 어, RA가 증가 나타나고 그리고 중재에서는 그냥 급성기 체중 부하 피하고 뭐 단단한 침대에서 기능적 자세로 침상 안정, 보조기 이용하여 고정하는데 but 장기간 지속되면 불사용 위축, 뼈 질량 감소, 혈액순환 장애 등의 전신적 피해가 나타난다는 것만 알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뭐 염증 있으면은 냉치료하는 거고 열치료는 파라핀욕, 그게 뭐 문제 보면은 뭐 초욕치료 이렇게 나와. 뭐 손가락 같은 거, 어, 파라핀욕으로 치료하고 그다음에 예방 및 관리에서 일상생활에서 관절 보호 원칙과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대한 충분한 교육을 실시해줘야 돼.
활력치료.
에너지 보존이면 그냥 좀 에너지를 덜 쓰라는,
좀 최대한 얘가 피로를 쉽게 느끼고 피로를 느끼면 안 되다 보니까 좀 더 에너지를 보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 효율적으로 이제 활동하고, 어, 그러라는 거구나.
효율적으로. 음, 음.
오케이.
그다음에 뼈관절염. 뼈관절염은 OA라고 부르고, 그다음에 정의를 보면 얘는 관절 통증과 변형을 일으키는 퇴행성 관절염, 퇴행성 관절 질환, 퇴행성이야.
오이.
진행성 퇴행성이고, 발생빈도 뭐 여자, 그다음에 중년 이후, 그리고 체중부하 관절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원인이 1차성과 2차성이 있는데 1차성은 특별한 원인과 손상 기전 없는 거야.
수중과 관절.
그리고 2차성은 뭐 이런 확실한 원인들이 있는 거고. 이게 중요하진 않고, 그다음에 증상, 얘는 초기에 연골에서 문제가 발생해.
음,
연골에서 이 관절 연골, 관절 연골.
연골에서.
아까 RA는 여기 윤활막에서 일어났잖아, 초기에.
음, 음.
근데 OA 뼈 관절염은 여기 관절 연골에서 나타나. 윤활막이 아니고. 이 차이를 알아야 되고, 연골 연화로 인한 연골의 파괴가 가속화되어 새로운 뼈의 형성이 시작돼. 그다음에 윤활막이
저거 영어로 뭐 있던데. 뼈의 형성.
이거 뭐 스퍼,
어, 스퍼,
뭐 골극, 뭐 이런 게 나타나.
골극. 음,
어. 네, 윤활막 비후가 되고 관절 연골이 완전 소실되고 관절 간격이 좁아지며 관절 공간 섬유화로 인해 결국에 얘도 관절 기능이 소실돼. 그리고 관절 증상, 활동 시 국소적인 통증, 휴식 시 통증 완화. 얘는 진행성이라서 활동 시에는 또 통증이 나타나지. 휴식 시에는 통증 완화되고. 그 통증은 축구나 이거 안 봐도 되고.
오케이.
그다음에 헤버딘 결절을 추천해. 헤버딘 결절은 이거 손가락, 우리 먼쪽 손가락, 먼쪽 손가락 뼈 사이 관절에 결절 나타나는 거.
먼저 손가락.
이거 헤버딘 결절이고, 몸 쪽에 나타나는 거는 보차드 결절이야.
고차대 결절.
이거 헤버딘 결절, 보차드 결절도 키워드야. OA에.
음,
그다음에 뭐 기타 관절 운동 제한, 뭐 뼈성 강직, 관절 기형, 염발음, 뭐 열 발적 이런 거 보면 되고, 넘어가서 이게 제일 중요해. 앞에 본 거 그냥
몰라도 돼.
어, 아니, 그건 아닌데 알긴 알아야 되는데 이게 더 중요해. 이 RAOA 비교할 줄 알아야 돼.
비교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RA는 초기 침범 부위가 윤활막. 이거 이제 알겠지? 윤활막. 아까 이 관절 바깥에 있던 거.
음,
진짜 알지?
그럼, 그, 노랗게 되기 전에 그, 걔들, 윤활액 주는 친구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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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초기 침범 관절은 <laughs> 손허리 손가락 관절, MP 조인트랑 PIP 이렇게 있고 발병 연령은 모든 연령. 침범 관절은 작은 관절, 대칭적 동식, 무릎 관절 변형은 바꾸비,
뭐,
바꾸비. 그다음에 강직은 아침 강직. 그다음에 헤버딘 결절, RA 안 나타나. 그리고 뭐 부드럽대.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 그다음에 검사 소견, 얘네들 다 증가해.
저게 근데 끈 느낌이 뭐 부드럽다는 거야? 아니면 그냥 이렇게 만져봤을 때 부드럽다는 거야?
그런 것 같은데? 침범 관절?
음,
정확히 모르겠는데 침범 관절이 부드럽대. 뭐 부드럽나 봐.
끈 느낌 말고 그냥 만졌을 때.
몰라.
넘어갑시다.
어, 어, 그, 그건 직접 환자 봐야 할 것 같아. 나 뼈 관절염.
다음,
그 너네 교수님한테 물어봐. 뼈 관절염, 그리고 OA, OA잖아.
음,
여기에 이응을 기억해, 나는.
이응,
어, 이응. 그 관절 연골이 초기 침범 부위야.
그죠.
이응, 이응. 그 다음에 초기 침범 관절 DIP, CMC고, 그 다음에 발병 연령은 중년 이후.
6년이요.
침범 관절은 체중부하 관절, 큰 관절, 한쪽, 무릎 관절 변형, 안굽이. 얘도 이응. 그래서 나는,
이응이 키워드?
나는 외울 때 그냥 류마티스 관절염 쭉 보고, 뼈 관절염, OA 이응, 관절연골, 연골, 이응, 안굽이 이응 이렇게 해서 얘가 나와도 얘를 먼저 뭐 생각하고 이거 아닌 걸로 해서 이걸 풀었어.
오, 꿀팁이네.
어.
그럼 이거 펜슬 이렇게 한번 해봐, 펜슬.
그러다
아니, 딱, 그 옆에 막 모자이크 돼 있어가지고,
어,
어, 근데 좀 왼쪽, 오른쪽으로. 어, <laughs> 아니야.
뭔데?
아, 그러니까 모자이크 돼 있어가지고,
그러다가, 응,
뭐, 약간, 전담 같기도 하고,
나 담배,
어, 담배 안 피잖아.
아무튼, 어, 아무튼, 그러다가 이게 외워졌어.
이응?
어, 이응하다가 얘가 다 외워져 버렸어.
오,
그다음에 강직엔 오후 강직, 헤버든 결절 얘 나타나지.
응,
근데 침범 관절 얘가 딱딱하대.
딱딱.
어, 넘어가고 이제 문제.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행 과정인 병리적 변화 순서로 옳은 것은 아까 이거 순서 알아야 된댔지?
응,
그 처음에 윤활막 비우잖아.
어,
4, 5번 지워. 그다음 두 번째가 판누스 형성. 뭐 다 바로 나왔네.
3번이네.
어, 3번. 관절연골 파괴되고 골성 강직 나타나고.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설명으로 옳은 것은 헤버든 결절. 얘는
어, 그거 OA.
OA.
응,
관절 연골에서부터 발병됨. 얘도
OA.
OA. 체중부하 관절에서 주로 침범하며 큰 관절 한쪽에서 발생 후 반대편 전이됨.
OA.
어, OA. 주로 모든 연령층에 나타나며 바꾸기 변형이 나타남.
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맞아. 4번.
오케이.
활동 후 악화되는 오후 강직.
이거는 OA지.
어, 얘도 OA.
아,
류마티스 환자의 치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오전 운동 시행한다. 아침 강직 있는데 얘 하면 안 되잖아.
음,
만성기 수중운동 환자에게 효과적이다. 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체중부하 줄여줄 것 같아. 그다음에 급성기 신장 운동하면 안 돼. 안정은 장기간 지속하는 걸 장기간 지속하면 안 돼. 불사용 위축 일어나. 환자의 편한 자세 부목 적용한다. 편한 자세 말고 얘 기능적 자세에서 해야 돼.
아,
그럼 2번 맞네.
오케이.
이거 말들 막 진짜 애매한 거 있잖아.
음,
헷갈리는 거 있어.
문제 보다 보면
여기 항상 우리 여기 가장이 있다고 생각해야 돼. 가장.
가장 옳은 것은이라.
어, 가장 옳은 것을 생각해야 돼. 그러면 좀 더 보여. 아니면은 이 문제 보기 중에서 비교해서 고르던가.
가장 옳은 것은.
꿀팁이지?
아니? <laughs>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 교육으로 옳은 것은 피로가 나타나면 활동을 천천히 한다. 아예 쉬어야 돼.
아에,
어, 아예 휴식해야 돼. 피로 나타나면. 그리고 운동은 한 번에 오래 하면 안 돼.
다음에,
오래 하면 피로 나타나잖아.
그치.
그다음에 일과 휴식 균형 유지한다. 뭐 이거 맞는 것 같아.
에너지 보전, 뭐, 그거랑,
어, 맞아. 에너지 보존의 법칙. 아까 얘기 나왔다.
어,
활동 시 작은 근육과 관절 사용하면, 사용한다. 얘 큰 관절 사용하래. 큰 근육과 큰 관절.
어, 이건 맞는 것 같은데 좀 큰 관절 있는가 보다.
응, 큰 관절이래, 이거.
음,
그리고 지속적인 정적 자세. 이 자꾸 2, 30분마다 바꿔줘야 돼, 자세.
한 자세로 오래 있지 마라.
어, 변형 일어나지 않게 계속 바꿔줘야 돼.
예.
그래서 3번. 류마티스 관절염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체중 부하가 큰 관절이 침범된다. 이거 OA.
어, 맞아. 무릎 관절,
무릎 관절 편변형. 편변형 아니야. 이거 굽힘 변형이야.
변형.
그다음에 아침 손가락 강직은 30분 이내에 사라진다. 아, 이렇게 빨리 안 사라져.
더 있어야 돼.
어, 더 오래 가. 아침 강직이. 팔굽 관절의 폄과 아래팔의 뒤침 변형이 나타난다. 이 굽힘이랑 엎침 변형 나타나.
엎침.
백조목 변형은 몸쪽 뼈 사이 관절 과젖힘과 먼쪽 뼈 사이 관절 굽힘 나타나. 이거네. 어, 깜짝이야.
어, <laughs> 그래서 정답은 5번.
어, 5번. 어, 얼마 안 남았어.
정말 힘내자.
어, 그리고 이거 3교시에서도 얘 나와서 사례형 문제도 넣어봤거든?
음, 3교시 실기에서 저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잖아.
어, 어, 3교시 실기에서. 나는 이거 보기, 얘는 진짜 짧게 나온 건데, 보기 엄청 긴 문제들도 있잖아.
음,
이게 사례가 나는 이 문제에서 얘가 뭘 물어보는지를 먼저 찾아봐. 그리고 뭐 문제를 먼저 보면 얘 질환명, 뼈관절염, 방아쇠 손가락, 뭐 손가락 골절 관절염, 건선성 관절염 뭐 이런 거구나 하고 그다음에 변형, 뭐 이런 변형 물어보네.
아, 대충 뭘 물어보겠구나.
중재 방법 물어보네.
먼저 파악을 하고, 이제,
어, 이렇게 파악을 하고 들어가.
보기로.
그 성명 몰라도 돼. 나이 48세 여자야. 나이 48세의 여자. 직업은 주부고 주호소, 손가락 통증 및 뻣뻣함이 있지.
음.
병력 2, 3년 전부터 증상 발현. 아까 시기 아침에 통증이 제일 심해. 아침에. 혈액 검사. 어, 이거 아까 우리 봤다. 혈액 검사. 적혈구 증강속도 증가.
어,
백혈구 혈소판 수치 증가.
류마티스네.
이거는 어, 완전 그냥 류마티스네. 이것만 보면. 그럼 요거는 류마티스 찾으면 되겠지.
음.
4번.
아, 4번.
그리고 어, 류마티스의 특징적인 변형들 알고 있으면 이거 풀 수 있겠네. 그 밑에 문제. 안구비 OAG,
음.
엄지손가락 지변형 이거 정답이네.
5번은 왜 아니에요?
헤버딘 다 OA. 손목 관절 펴음 노쪽 치우침 변이 얘 손목 관절 굽힘이랑 자쪽 치우침이야.
자쪽. 아, 맞다.
어, 어, 우리 잘 좀 나타나는 거.
음,
변형이 좀 그렇게 우리가 자주 쓰는 그쪽 방향으로 변형이 나타나.
류마티스가?
어, 그리고 중재 방법.
오케이.
어, 류마티스 중재 방법 침상 안정? 어, 일단 맞는 것 같아. 아침 운동 하면 안 되지.
어, 아침에 아파, 감기
장기, 어, 아침에 강직 있으니까 하면 안 돼. 장기간 고정 아니겠지? 어, 초육치료, 파라핀, 맞아.
바꿔줘야 돼. 어, 이것도 맞는 것 같아.
제한, 제한적 수동 운동 관절 만 허용. 약간 이런 운동만, 몸만 하면 좀 대부분 아니야.
아니야. 맞아.
1번 아니면 4번 같은데, 이거 우리, 이것도 가장을 한번 생각해보죠, 가장.
가장 옳은 것은?
음. 그러면 여기 또 뭐 손가락 얘기 나오고 이런 거 보니까 초육치료, 파라핀 치료가 나는 정답 같아.
침상 안정은 약간 여기 보기에 보면은 보기랑 비교했을 때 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다.
어, 어, 이게 뭔가 가장인 것 같아. 초육치료가.
음. 그래서 4번.
어, 아, 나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 풀어. 그다음에 RA 환자 관절 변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재채기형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제트기형 있는데 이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그럼 좀 패스.
음.
손목 관절 굽힘과 자쪽 변형. 어,
아까 했었잖아.
아, 맞아.
음. 그다음에 엉덩관절.
여기 또 Z 변형은 안 써놨네. Z 변형 따로 한번 봐야겠다.
그다음에 만성기 류마티스 관절염 진단받은 45세 여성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구축 예방을 위해 강한 뻗침 운동, 강한 뻗침을 하는데,
안 돼.
어, 정적 부하 운동 실시한다. 어, 맞는 것 같아.
어? 음,
통증 범위를 약간 지나서, 통증 범위 지나면은 엄청 아플 텐데 이거 아니야.
맞아.
통증 유발시키면 안 돼. 활동은 큰 근육보다 작은 근육과 관절. 얘 큰 거에서 하랬어, 아까.
맞아, 맞아.
어, 그다음 운동을 할 때 하루 한 번만 하되 긴 시간, 긴 시간 피로 유발되지.
안 돼, 그럼.
그러면 가장 옳은 거가 2번.
이렇게 소거법으로 하니까,
이렇게, 어, 하면 정답 확률이 좀 많이 올라가. 그다음에 이제 뼈관절염이다. 뼈관절염에 대한 특징. 판누스 RA, 바꾸비 RA, 아침강직 RA, RA.
R, A, R, A,
5번 활동후강직.
1.
비대칭적 관절연골 퇴행, 안구비, 헤버딘, 보차드.
어?
4번 OA, 뼈관절염.
OA.
그리고 뼈관절염의 임상적 특징으로 옳은 것은 초기 침범,
관절 연골이다.
어, 관절 연골, 검사 소견상 염증 반응 수치는
정상.
뭐 정상이지.
어, 이제 루마티스가 막 그 뭐냐.
어, 뭐 상승 증가 뭐 이러고.
백혈구 증가하고, 어,
어, 맞아, 맞아. 1시간 이상의 아침 강직이 주로 나타난다. 이거 RA.
그다음에
무릎 관절은 주로 바꾸비, 이거 RA. 체중 부하 관절의 대칭적 아니잖아.
대칭이 틀렸네.
비대칭적이잖아.
음,
그러면 가장 옳은 게 나머지가 다 틀렸으니까 2번이네. 그 다음에 먼쪽 손가락 뼈 사이 관절 결절이 있고 부차드. 아, 이거 헤버딘, 헤버딘.
히퍼틴 결절, 부처드 결절.
OA 물어보는 거네. 3번이다.
중년 이후에 발병한다.
음.
RA가 약간 전 연령이었지?
RA가 모든 연령.
아, 모든 연령, 전 연령.
음. 그리고 이거 비교 문제.
맞아.
RA, OA 설명 옳은 것은 RA,
뭐야, 얼마나 남았어?
어?
얼마나 남았어? <laughs>
아, 이거랑 통풍성이랑 있는데 이거는 그냥
빨리빨리 할 수 있어?
어, 빨리빨리 할게. 이거, 이것도 빨리 할게.
얼마 안 남았네. 아니야.
RA, 측면관절. 관절연골 아니잖아. 윤활막 윤활막이잖아.
응.
그때 이거, 어? 국소 부위 아니야. 이거 전신이야. 뼈관절염 퇴행성 윤활막의 만성염증으로 진행한다.
어,
윤활막 아니잖아, 이거.
윤활막 아니야.
어, 그다음에 뼈관절염은 유전성? 아,
아니야.
아니야.
5번이네.
응, 5번. 5번. 그다음에 이거. 류마티스 관절염과 뼈관절 비교로 옳은 것은 류마티스 관절염 중년이 아니야. 모든 연령.
모든 일.
이, 아까 얘가 부드럽다 했어, 류마티스가.
어, 물렁물렁.
뼈관절염이 딱, 어, 류마티스 오후 아니, 아침. 이거다. 4번.
4번. 이렇게만 알면은 뭐, 다 맞을 것 같은데. 류마티스라고 관절염.
어, 맞아, 맞아. 어. 자, 통풍성은 이거 알면 돼. 퓨린,
퓨린.
내 대사장애로 혈중 요산 증가. 주침범 부위, 엄지발가락에 발허리발가락 관절. 얘는 보통 이렇게 박스 주고 고르라고 나오더라고. 그래서 뭐 보다가 퓨린, 요산 증가, 야간, 엄지발가락에 발허리발가락 나오면 그냥 통풍 고르면 돼.
어, 내 친구 술 많이 먹어서 통풍 걸렸더라. 술 많이 먹어도 걸릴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어, 맞아. 여기 나와 있어. 요산이 많이 함유된 음식이나 알코올 대량 섭취.
맥주, 맥주가 치맥에 아주 안 좋다더만.
이- 그 치매경, 어, 맞아. 치매가 안 좋다며.
음. 저 위에도 문제 있다.
이건 통풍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러네. 절로 가봐 잠깐.
어, 깜짝아. 뭐야. 내 화면에 안 보였어가지고.
아, 발생 원인 담배,
술.
어, 술, 혈중 요산 수치 정상 아니지. 주간 야간이야. 혈액응고 이거는 혈우병성이야. 5번이네. 엄지 발허리 발가락 관절 주로 발생.
어,
통풍성 어, 보고 그다음에 아니, 혈우병성 혈액응고인자 결핍 이것만 알면 돼.
혈우병성?
어, 그 문제가 뭐 혈액응고인자 결핍 혈우병성. 진짜 이건 이렇게만 알면 돼. 통풍 혈우병성, 그리고 건선성, 만성 피부질환, 비대칭성, 강직성 척추염 이 정도만 알면 돼.
건선성이야?
보면은 관절염으로 오른 것은 뭐 피부, 뼈 까진 뼈 흡수 뭐 이런 거 나오고 만성 피부질환 이거 나오면 그냥 건선성 고르면 돼.